안녕하세요. 알려줌 스쿨입니다. 바쁜 일상, 스트레스, 생활 리듬의 변화로 인해 성관계를 쉬고 계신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관계를 장기간 하지 않으면 우리 몸과 마음에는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오늘은 관계를 하지 않을 때 나타날 수 있는 5가지 변화입니다. 의학적, 심리학적 연구를 바탕으로 정확하고 쉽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스트레스 해소 효과가 줄어듭니다. 성관계는 옥시토신, 도파민, 엔돌핀 같은 행복 호르몬을 분비시켜 뇌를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를 경험하지 못하면 작은 일에도 예민해지고 긴장감이 오래 지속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면역력 감소입니다. 펜실베이니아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주 12회 성관계를 하는 사람들은 면역 항체인 IgA 수치가 높다고 해요. 면역력은 감기부터 바이러스성 질환까지 우리 몸을 지켜주는 방패죠. 세 번째는 성기 건강과 관련된 변화입니다. 남성은 혈류 공급 감소로 발기 지속 시간이 줄어들 수 있고 여성은 질 건조나 근육 탄력 저하가 올 수 있어요. 사용하지 않으면 기능이 약화될 수 있다는 말이 여기에도 적용됩니다. 하지만 개인차가 크기 때문에 걱정보다는 점검이 중요해요. 네 번째, 외로움과 우울감이 커질 수 있습니다. 신체적 접촉은 정서적 안정감과 직결되기 때문에 관계가 단절되면 사회적 고립감이나 우울감을 느낄 수 있어요. 특히 애정관계 속에서는 성적 교감이 소통의 한 부분이기도 하죠. 다섯 번째는 성욕의 변화입니다. 관계가 줄어들면 성욕도 점점 줄어들 수 있고 반대로 억눌림으로 인해 갑작스럽게 욕구가 치솟는 경우도 있어요. 지금까지 관계를 하지 않을 때 나타날 수 있는 5가지 변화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중요한 건 횟수나 형태가 아니라 나의 몸과 감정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에요. 누구나 다르게 살아가고 다르게 느낍니다. 건강하고 균형 잡힌 삶을 위해 정보는 선택의 도구일 뿐이라는 점도 잊지 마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알려줌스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